안녕하세요. 자, 세빛 둥둥 벤츠 전기차가 싸게 나왔다고 해서 한번 둘러보러 왔습니다. 어, 이큐에이인데요. 원래 이큐씨가 이천십구 년에 먼저 나왔었죠. 근데 이제 EQC 같은 경우에는 길거리에서 좀 롤스로이스보다 보기가 힘들어요. 그 정도로 판매량이 좀 저조했기 때문에 전기차 시장에서 벤츠는 어쩔 수 없이 후발주자인가라는 의심을 불러일으켰죠. 그런데 육천만 원 이하라면 어떨까? 왜냐하면 육천만 원이라는 게 이제 정부의 보조금이 지급되는 기준이거든요. 육천만 원 이하면 백 퍼센트 지급되기 때문에 그렇다면 얘기가 좀 다르지 않을까? 결과는 성공입니다. 대성공입니다. 지금 유월 십팔일 기준으로 사전 예약 건수가 천 건이 넘어갔다고 하는데, 이게 올해 벤츠 코리아가 들어올 물량을 훌쩍 넘어서는 양이라고 합니다. 사실 이거는 전기차 설화서가 아니라 오천만 원 정도의 벤츠의 신상 삼각별을 구입할 수 있다는 메리트가 통한 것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빠르게 외관을 한번 둘러보시면은 이큐 시리즈, 벤츠의 이큐 시리즈의 특징인 검은색 패널 그리고 큰 삼각별이 보여요. 왜냐하면은 전기차는 그릴이 필요가 없으니까. 그리고 이제 특징적인 게 요 선인데요. 헤드라이트 부분에 요 주간 주행등이랑 같이 이어지면서 하나의 선을 쫙 형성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멀리서도 눈에 확 들어오는 심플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보여주는 거죠. 자, 이큐 시리즈의 design 기조는 이큐씨처럼 기존의 벤츠 design을 이어갈 것이냐, EQS 컨셉카처럼 아예 새로운 임팩트를 줄 것이냐의 갈림길입니다. 이큐에이는 지엘에이 플랫폼을 공유해서인지 기존과 큰 차이는 없어요. 다행히 이큐씨의 가로 그릴은 없어졌습니다. 가격의 차이에 따라서 반응이 이렇게 달라져요. design이 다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뒷모습도 역시 지엘에이와 거의 뭐 비슷합니다. 보자 보자. 자, 여기가 이큐에이의 내부입니다. 들어와 보시죠. 자, 내부를 보시면 요 터빈 형태의 원형 통풍구가 제일 좀 특징적인 부분입니다. 요 녀석까지 해서 다섯 개. 요거는 뭐 벤츠의 특징이죠. 두 개의 십 점 이오 인치 디스플레이, 엠비유엑스 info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요. 신상 info 시스템인 엠비유엑스 하이퍼스크린은 하반기 출시될 이큐에스에 처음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. 얘는 아니고요. 자, 한국 사람들 이제 열선 통풍 시트 민감하죠. 근데 이 일반 모델이랑 에이엠지 패키지는 열선만, 통풍은 에이엠지 패키지 플러스를 선택해야 들어간다고 합니다. 시트 자체도 아티코 인조 가죽이죠. 플러스만 진짜 가죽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사실 근데 요새는 인조 가죽도 잘 나와가지고 충분히 고급감이 있긴 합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는 옵션이에요. 시원하게 뚫려 있습니다. 자, 뒷좌석을 보시면은 이렇게 좀 허벅지가 뜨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. 사실 뭐 최근에 나온 아우디 이트론 지티 같은 경우는 여기를 배터리를 좀 빼가지고 이제 발 들어갈 공간을 좀 확보를 해줬는데, 어, 이거는 뭐 그 정도는 아니고, 근데 뭐 그 차는 일억대 중반 되는 차니까 비교할 만한 사안은 아니지만 삼각별이면 된 거 아니냐, 이런 부분은 좀 아쉽긴 하죠. 자, 이게 앞 후드 안의 모습입니다. 모터예요. 전륜구동이고 최고 출력 백구십 마력, 최대 토크 삼십팔 점 삼입니다. 제로백이 팔 점 구 초입니다. 비슷한 가격에 모델 쓰리, 아이오닉 파이브나 이브이식스는 사 초에서 오 초대가 나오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죠. 삼각별이면 된 거 아니냐? 자, 총평을 하겠습니다. 벤츠 EQA 전기차로서는 조금 썩 만족스럽지는 않습니다. 사실 지금까지 벤츠의 명성을 생각하면 더욱 그렇죠. 하지만 보조금 받아서 오천만 원 정도의 벤츠의 신상 삼각별이다, 이거는 아직까지 통한다. 근데 언제까지 그게 통할 거냐, 그거는 조금 다른 얘기죠. 그래서 이제 포르쉐나 아우디 같이 전기차 임에도가 아니라 전기차라서 더 괜찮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는 경쟁 브랜드들이 생겨나고 있으니까 벤츠도 이제 하반기에 출시가 되는 이큐에스부터는 조금 벤츠다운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, 그렇게 결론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간단하게 살펴봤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끝!